제가 하고 싶은 스타일은 애즈펌 가르마 스타일이거든요.
네.
제가 이렇게 보면 생머리라서 그래서 가르마를 이렇게 줘서 볼륨감을 줘도 바로 가라앉고 그래가지고.
생머리라. 네. 볼게요. 고객님을 보시면 이렇게 쫙쫙쫙 달라붙죠. 이렇게. 옆에도 보면 이렇게 붙었습니다. 이렇게. 여기가 좀 떠야 하잖아요. 이렇게. 여러분들이 가르마를 탈 때, 애즈펌 스타일을 할 때는요, 90% 이상 가장 중요한 게 뿌리의 볼륨을 먼저 확실히 잡아놔야 돼요. 먼저 가르마 위치를 정해야 됩니다. 눈동자가 시작하는 이 부분 있죠. 이 부분에가 가장 애즈펌 스타일에서 가장 예뻐요. 이 가르마 타는 것도 가마에서부터 이렇게 살짝 이렇게 라운드 되게 지나가서 살짝 가르마가 있는 듯 없는 듯 하는 게 훨씬 더 좋습니다. 처음에는 어떻게 하냐면 여러분이 말려줄 때 머리를 가운데로 모아서 가르마를 없애주는 거예요. 가르마를 살짝 가운데로 두 마리 이렇게 모아놓습니다. 자, 이렇게만 가운데만 모아놔도 이렇게 볼륨이 어때요? 15%, 20% 더 살았죠. 근데 지금 그 정도 볼륨으로 좀 약하니까 두 번째 방법이 필요한 거예요. 한번 해볼게요. 세 마디 들어서, 자, 뿌리만 살짝 하나, 둘. 이거 많이 봤잖아요, 여러분들. 하나, 둘, 셋. 자, 하나, 둘, 셋. 자, 듭니다. 하나, 둘, 셋. 자, 뿌리만 세워주는 하나, 둘, 셋. 여기까지 뿌리 볼륨 딱 잡아놨습니다. 그러고 나서 이제 고데기를 한번 써보자고요. 그러면 어떻게 잡냐면 90도로 들었죠? 살짝 돌리는 거예요. 이렇게 C컬 살짝 돌려볼게요. 이렇게. 뿌리만 살짝만 잡혀 있으면요, 이렇게 컬들을 얼마든지 다 잡을 수 있습니다. 이건 되게 하드 타입, 매트한 타입인데 별 하나 인기가 있습니다. 자, 손으로 꾸기꾸기 담아볼게요. 이렇게. 마지막에 스프레이는, 자, 고객님 보시면 뿌리에다만, 뿌리 속 있죠? 뿌리. 뿌리에다 반드시 뿌려줘야 됩니다. 스프레이는. 아, 뭐라도 하나 더 알려주고 싶어서 이 잠깐 우리 30분 촬영인데도 다 모이셨어 지금. <laughs> 다음에도 이렇게 더 있으면 제가 좋은 거 찾아내서 좀 알려드릴게요. 아셨죠?